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2장 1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장 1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솥에나 큰 솥에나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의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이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사무엘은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아멘. 하나님을 조롱하는 자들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잠시 제 개인의 이야기를 드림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렸을 때 엄청 말썽꾸러기였습니다. 지금도 말썽의 흔적이 남아있는 것 같긴 한데 진짜 대단한 말썽쟁이였습니다. 일단은 저는 어렸을 때 이제 토요일 날은 할아버지 댁에서 자고 주일날 교회를 갔어요. 할아버지 댁에서 교회까지 그 어린아이 도보로도 15분 정도면 갔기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사실 속셈은 따로 있었습니다. 뭐가 있었냐면 게임하려고 갔어요. 그 엄마 <laughs> 몰래, 이 설교 듣고 계신데 참 죄송합니다. 엄마 몰래 그 저희가 자는 방에다가 게임기를 설치해 놓고 몰래 샀어요. 그래가지고 사가지고 설치해 놓고 토요일마다 가가지고 밤새 게임하다가 교회 갔어요. <laughs> 초등학생 때. 저희 어머니는 아마 저랑 형이 할아버지를 사랑해서 매주 <laughs> 토요일마다 할아버지 댁 갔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게 아니라 게임하러 간 거였습니다. 솔직히. 네, 죄송합니다. <laughs> 그랬는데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밤새서 게임하고 주일 학교를 갔으니 주일 학교에 제가 무슨 마음을 갖겠습니까? 역시 놀러 갔죠. 정말 열심히 놀았습니다. 저는 한 번도 전도사님의 그 주기도문이 끝날 때까지 예배 자리에 앉아 있어 본 적이 없습니다. 반드시 도망갔습니다. 바다다다닥 도망가가지고 이제 교회에서 바로 길 건너서 그 코너에 있는 오락실 가가지고 오락을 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아이들 예배가 끝나고 어린 예배 끝날 때까지 그 한 텀, 15분간의 텀이 있었기 때문에 그 시간에 게임하려고 바다닥 뛰어가가지고 게임하다가 전도사님한테 기 붙잡혀가지고 본당 앞에서 이렇게 손 들고 서 있기도 하고 진짜 말썽꾸러기였습니다. 교회 마당에서 축구하다가 유리창 깨먹은 건 다반사고요. 그 교회 이제 그때 당시에 큰 시소 같은 게 있었어요. 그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놀다가 추락해가지고 거기 끼어가지고 다리가 부러질 뻔한 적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불장난까지는 아니었는데 이게 성가대 이렇게 할 때 초를 들고 크리스마스 칸타타로 기억해요. 초를 들고 이렇게 찬양을 하다가 앞에 여자의 머리를 태운 적이 있어요. 막 급하게 껐는데 그런 적도 있었고, 그때 왜 그랬는지 몰라도 목사님이 한 해 동안 우리 그 송구영신 예배 때 한 해 동안 우리의 죄를 이렇게 적은 걸 내가지고 그걸 태우게 했었어요. 양동이 같은 데다가. 그게요, <laughs> 그러니까 그분도 처음 하니까 그런 거지만 활활 타올라요. 이게 종이를 같이 넣고 불을 붙이면은 이게 종이가 같이 위로 올라갑니다. 이게 불과 함께 해가지고 난리 난리 그런 난리가 없는데 나름 제가 불을 꺼보겠다고 올라갔다가 옷만 태워버린 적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아파트 베란다에서 불장난하다가 아파트 마당 태운 적도 있었고요. 쥐불놀이 하다가 쥐불이 앞으로 날아가지 않고 뒤로 날아가지고 볏짚 태운 적도 있었고, 또 이제 그 천에서 놀다가 떠내려가 죽을 뻔한 적도 있었고, 또 전도사님 말 안 듣고 뛰어놀다가 산에서 추락해가지고 제가 지금 허벅지에 아직도 이 찢어진 흔적이 있습니다. 피 철철 흘리고 찢어지고 온갖 짓은 다 해본 것 같아요. 정말 온갖 짓은. 전기 감전되고 쓰러진 적도 있었으니까 정말 말썽꾸러기고 살아있는 게 사실 기적인데, 자, 이렇게 말썽을 부리다 보니까 교회학교 선생님들이 질렸습니다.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저희 초등학교 3학년 때 교회학교 담당 선생님이 너 교회 다니지 말라고 부탁하니까 교회 나오지 마. 너 때문에 다른 애들이 예배를 못 드리고 너 때문에 다른 애들이 너무 악영향을 맞아. 교회 다니지 마. 안 돼요. 나 엄마한테 교회 안 나가면 죽어요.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형이 분명히 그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엄마한테 너 교회 나왔다고 해줄 테니까 교회 나오지 마. 그 정도로 할 정도로, 그럼 그 정도로 선생님이 얘기를 하면은 내가 잘못했구나, 선생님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제가 안 떠들게요, 이래야 될 텐데 예 알겠습니다 하고 나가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예배는 물론 드리고 이제 분방 공부 안 하고 맨날 오락실 가고, 그게 저의 어떤 초등학교 때 예배 태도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이 초등학생 아이들, 제가 한 10년 정도 아동부 전도사를 했는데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너희들 예배 시간에 떠들면 나중에 나처럼 전도사 된다. 그러면 한 달 정도는 애들이 조용하더라고요. 유일하게 한 녀석만 오 나는 목사 될 건데 하면서 떠든 애가 있었어요. 걔네 아빠가 작년에 개척했어요. 지금도 걔가 그 소리 하는지 나 참 궁금한데 나중에 만나면 물어볼 거예요.
자, 이렇게 그렇게 떠들고 하다가 제가 어떻게 보면 예배 태도에 있어서 결정적인 분기점을 맞이한 게 초등학교 6학년에서 중학교 1학년 넘어갈 때 공주에 있는 흰돌산 기도원, 그때 윤석전 목사님, 으아, 그 40대 시절이죠. 카랑카랑할 때 그때 거기서 제 예배 태도가 변했습니다. 메시지는 정확히 기억나지 않습니다만 5박 6일간의 사실 어른들 수양이었습니다. 자녀들과 함께 데리고 오신 분들도 있었지만 그때만 해도 흰돌산 수양관에 숙소가 없었어요. 그래서 참석한 사람들이 텐트에서 잤습니다. 텐트에서 5박 6일을 자면서 그때 이제 어머니와 함께 참여했는데, 그때 제가 메시지 내용은 하나도 기억 안 나지만 딱 하나만 생각나는 게 내가 이렇게 예배드리면 안 되겠구나. 그거 하나였어요. 내가 이렇게 예배드리면 안 되겠구나. 그때 저희 이제 모교회는 따로 중고등부 예배가 없는, 생각해보면 되게 작은 교회였는데, 교회였어서 중학생부터는 성인과 성인 예배를 같이 드렸습니다. 다른 예배 태도가 됐죠. 그런 집회를 통해서 내가 이렇게 예배드리면 안 되겠구나라는 것을 명확하게 인지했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에게는 허용되는 까부는 기간이 있습니다. 그 기간까지는 까불어도 어른들이 봐줍니다. 그 기간까지는 때로는 나쁜 짓을 해도 어른들이 봐주는 기간이 있습니다. 자, 형사법에는 이것을 이제 만 10세 미만 범법 소년이라고 하죠. 나이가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만 10세 미만의 소년, 형사 미성년자가 범법을 저지르면 형사처벌도 없고 보호처분도 없고 귀가 조치를 시킵니다. 그러니까 이게 9살까지는 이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만 10세부터 만 14세까지는 촉법소년이라고 해서 소년으로 2년간의 송치를 할 수 있는 최고형 처분을 내릴 수 있습니다. 형사처벌은 없지만 보호처분은 있죠. 그리고 범죄소년이 있습니다. 우리로 치면은 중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는 죄를 저지르면 얘들은 범죄 소년입니다. 그래서 소년 교도소형으로 가능하고 전과 기록도 남는다고 하네요. 자, 그러니까 네가 아직 어린애니까 여기까지 봐줄게 할 수 있는 기간이 법으로 몇 살까지냐? 그냥 초등학생까지예요. 초등학생까지는 때로는 조금 과해도 아직은 초등학생이니까 라고 봐주고 하는 게 사회의 문화라면 이제 그 이상부터는 안 봐줘라는 겁니다. 왜? 너는 이제 생각할 수 있고 분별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잖아. 자, 이게 왜 이런 나이대를 고정하게 됐냐? 바로 기독교의 성인식이라 불리는 입교 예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교회의 성인식 입교 예식은 만 15세입니다. 이때 가톨릭 교회는 견진성사라고 하고, 그래서 이때 세례명이란 걸 받습니다. 그리고 개신교는 입교 예식을 하죠. 그러니까 보통 <clears throat> 언제 하냐면 중학교 3학년 보통 부활절이나 성탄절 때 이 입교 예식을 해요. 그러면서 이런 서약을 하죠.
여러분은 유아 세례를 받을 때에 부모님들이 대신하였던 신앙 고백과 서약을 이제는 장성하였으니 <clears throat> 자기의 것으로 확신합니까? 자, 이제는 장성하였다. 즉 우리 나이로 중학교 3학년이 됐으면 장성했다는 겁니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 이전까지 그래 너는 미성년자야. 중학교 2학년 때까지는 그래 너는 아직 어려. 너는 미성년자야. 봐줄 수 있어. 용인해 줄 수 있어. 용서할 수 있어. 넘어가 줄 수 있어. 그런데 15살 때부터는 못 넘어가. 왜? 너는 이제 성인이니까. 자, 이거를 오늘 성경 말씀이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는 바로 소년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소년 혹은 소녀라고 번역하는 히브리어는 나아르인데 이 나아르의 뜻은 원래 으르렁거리다, 흔들리다는 말이에요. 즉 어린아이 때는 으르렁도 거리고 짐승처럼 행동하기도 하고 흔들리기도 하지만 그래도 어느 순간부터는 책임을 져야 할 순간이 온다는 거죠. 용례를 보면 굉장히 다양하지만 대체적으로 젖을 뗀 후로부터 20세 미만을 전체적으로 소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젖을 떼는 시기가 이제 문화권별로 조금씩 다르다고 하는데 1970년대까지만 해도 우리나라도 10살까지 엄마 젖을 먹는 애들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밥과 더불어서 젖도 먹고 그랬다고 합니다. 아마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저는 뭐 한 살 몇 개월밖에 못 먹어가 잘 모릅니다만. 자, 그래서 이제 젖을 보통은 이제 중동 문화권에서는 5살에서 7살 정도면 젖을 떼는 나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딱 나오죠. 초등학교 입학해서 고등학생까지예요. 요즘으로 치면은 초등학교 입학해서 고등학생까지의 나이를 성경이 보통 소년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이 소년들이 나와요. 그 소년들의 첫 번째 이름은 홉니와 비느하스라고 하는 소년들입니다. 본문 17절 말씀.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자, 소년들 아직 미성년자인 그들의 죄가 심히 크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였다고 나오지요. 이 멸시하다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나아츠인데 이는 조롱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 조롱하다, 멸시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실제로 적용된 사례가 오늘 본문을 제외하면 딱 하나, 민수기 16장에 나오는 고라의 반역뿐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멸시했다고 나와요. 그리고 그 결과 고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산채로 지옥에 떨어진 유일한 사람이 고라와 그 배반자 무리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왔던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를 멸시한 죄로 어떻게 되었느냐? 그 미성년자의 죄에 대한 책임을 물어서 그 집안이 다 멸문했습니다. 싹 다 멸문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대기를 보면 엘리의 가문에 대한 언급 자체가 없어요. 왜? 사라졌으니까.
완전히 사라졌으니까 기록할 가치가 없는 거예요. 족보로 남길 이유도 없어요. 사라졌잖아요. 우리로 보면은 이 사람들은 딱 고등학생 나이예요. 딱 고등학생 나이의 애들이 한 죄 때문에 그의 아버지도 죽고 그의 자식들도 죽고 그의 손자들도 싹 다 죽었어요. 아무도 남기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자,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볼 때는 미성년자지만 하나님께서는 너 이제는 생각할 수 있는 나이가 됐어. 이제는 충분히 네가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될 나이가 됐어. 그러니까 똑바로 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자, 이 홉니와 비느하스와 대비되는 비슷한 연령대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다른 삶을 살았던 사람이 사무엘입니다. 본문 11절과 18절 말씀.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 이것도 나아르예요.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사무엘은 어렸을 때, 이것도 나아르입니다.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자, 똑같은 나아르예요. 똑같은 소년이었어요. 물론 나이는 홉니와 비느하스가 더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이 태어나기 전에 사무엘상 1장을 보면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미 있었다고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한 뭐 길게 보면은 그냥 10살 가까이 차이가 났을 수도 있겠죠. 젖을 뗀부터 미성년자까지니까 최대 10살이라고 칩시다. 그래도 같이 일했어요. 똑같은 대제사장 엘리 밑에서 홉니와 비느하스도 있었고 사무엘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쪽은 여호와를 멸시하는 자였고 이쪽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였어요. 이쪽은 여호와를 멸시한 대가로 그의 집안이 싹 다 망했고 그뿐만 아니라 블레셋과 싸우던 이스라엘 군대도 싹 다 패해가지고 언약궤가 빼앗기죠. 반면에 여호와를 경외하고 예배드렸던 사무엘을 통해서 그 민족이 다시 한번 구원을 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동일한 시대에 동일한 장소에서 동일한 사람 밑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왜 이 사람들은 이런 인생을 살고 왜 이 사람은 이런 인생을 살았을까? 이 삶을 가르는 이 태도는 도대체 어디서 기인했을까요? 바로 부모의 예배 태도입니다. 본문 29절 말씀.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지게 하느냐. 자, 이것은 엘리에 대해 말씀하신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죠. 자, 방금 말씀드렸지만 이 사무엘과 홉니와 비느하스는 10살 정도 차이가 났겠지만 여하튼 같은 세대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세대예요. 요즘은 치면 둘 다 똑같은 MZ 세대. 그런데 그의 부모는 나이대가 훨씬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엘가와 한나, 그러니까 사무엘의 부모죠. 엘가와 한나는 일단은 불임이었지만 그래도 가임기 여성이었어요. 불임이었지만 가임기 여성. 그러니까 요즘으로 치면 한 20대 후반에서 30대 중반 부모가 이 세대였단 말이에요. 반면에 엘리는 이미 고령이었어요.
이미 고령의 엘리가 늙음하게 낳은 아들이 홉니와 비느하스였던 거예요. 더구나 내 뒤를 이을 장남 차남. 제가 그렇게 아주 60대에 자녀를 낳은 분을 제가 본 적은 없어요. 근데 50대에 아들을 낳은 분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넷째 아들이었고 큰아들이 25일 때 막내를 낳은 거예요. 부인분은 40대 완전 후반 때. 그러니까 이 남자 그때 집사님이 그 막내 아들 볼 때마다 울었어요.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이런 기적 같은 일이. 그냥 안타깝지만 그 권사님은 몇 년 후 돌아가시긴 했는데 여하튼 정말 그 너무너무 귀해하시더라고. 50대에 낳은 내 아들 하니까. 자, 근데 엘리는 아마도 그것보다 더 고령일 때 홉니와 비느하스를 낳았을 거란 말이에요. 귀한 거예요. 예뻐. 너무 귀해. 그러니까 그의 마음이 삶의 우선순위를 잘못 둔 거예요. 하나님보다 내 아들들을 더 위에 뒀어요. 그래서 그 아들들이 망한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이스라엘 민족에게 자녀를 대할 때 있어서 우선순위를 분명하게 가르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21장 18절과 21절 말씀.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의 어머니의 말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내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자, 이 말씀 굉장히 잔인하게 들리죠. 한번 세상에 자식을 쳐 죽이라니 저런 말도 안 되는 이 말씀이 정말로 야, 자식들 말 안 들으면 가서 돌로 쳐 죽여 그래도 돼, 이런 뜻일까요? 아닙니다. 자녀에게 우선순위를 분명히 가르치라는 거예요. 너희의 삶에서, 그리고 이 엄마 아빠에게 가장 중요한 거는 하나님을 섬기는 거야. 내가 너 사랑해. 분명히 나 너 사랑해. 그런데 나는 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해. 그러니까 엄마는 아빠는 이거 양보 못해. 이걸 분명히 가르치고 키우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야, 엄마는 네가 예배 안 드리는 꼴 못 봐. 너 무조건 예배 드려야 돼. 이거 양보 못해. 너 예배 안 드릴 거야? 나가. 너 교회 안 다녀? 나가. 이 정도로 단호한 각오를 가지고 삶의 우선순위를 분명히 정하라는 거예요. 이건 양보 못해. 이건 네가 반드시 지켜야 될 선이야. 네가 나와 함께 있는 한, 그리고 네가 아직은 성인이 되기 전까지 나의 보호 속에 있는 한 넌 이거 무조건 지켜야 돼. 때로는 강압적이겠죠. 때로는 답답하겠죠. 그러나 양보할 수 없는 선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가르치라는 말씀이 바로 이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분명히 양보할 수 없는 선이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할 때 이 자녀가 여기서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잠언 22장 6절 말씀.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제가 이것을 확실히 실감한 게 언제였냐면 바로 코로나 시기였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청년들이 심지어는 같이 움직일 수도 없으니까 자기 집에서 실시간 예배 드리는 그런 애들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때 그래도 이 순간에도 예배 자리를 지키는 사람들이 누구였냐? 엄마가, 아빠가, 부모가 예배는 포기 못해, 이거는 양보 못해 라면서 키운 애들이 그 상황에도 변하지 않더라고요. 제가 보는 분들이 이런 분들 참 많습니다. 물론 이분들도 교회 나가서 실망할 때 많습니다. 교회 나가서 누군가에게 시험 들고요, 누군가와 실망하고요, 교회를 떠나는 순간도 있어요. 하지만 이분들이 잠시 시간 교회를 떠날지언정 하나님을 떠나진 않더라고요. 왜? 그렇게 배웠으니까. 이거는 내가 양보할 수 없는 선, 이것은 내가 넘어갈 수 없는 벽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키웠기 때문에 이 선을 넘지를 못하는 거예요. 마치 비유하자면 인생을 그냥 거대한 한 벽으로 둘렀어요. 너 이 벽 안에서 마음대로 놀아. 근데 이건 안 돼. 이건 안 된다는 게 있다는 거예요. 이건 안 돼. 이건 양보 못해. 이건 포기 못해. 내가 널 정말 사랑하지만 이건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라는 그 분명한 선을 엘리는 가르쳤어야 돼요. 엘리는 그것을 때로는 혼내고 정말로 인연을 끊을 각오까지 하면서 그걸 했어야 돼요. 근데 못했어요. 그 결과 그의 온 집안이 망한 겁니다. 반면에 내 삶에서 끝까지 예배를 포기하지 않은 사람이 바로 사무엘의 어머니였던 한나예요. 자, 한나의 예배 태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장 3절, 1장 21절, 2장 19절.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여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그 사람 엘가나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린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자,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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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년, 요즘으로 치면 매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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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나와 엘가나는 언제 어느 때든 예배를 지키는 사람이었다 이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그게 뭐 예배 드리는 거 다 할 수 있지, 그게 뭐. 그런데 이 다음이 정말 중요해요. 우리는 엘가나의 또 다른 부인인 브닌나의 존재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 사무엘상 1장 7절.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이걸 비유하면 이렇습니다. 주일 예배 마치고 집에 갔어요. 그날 싸워. 너 왜 교회 갔어? 나 교회 가는 거 싫다고 했지. 왜 갔어? 맨날 주일 예배 마치고 집에 갈 때마다 싸워요. 예배를 끝나고 집에 돌아가면 평안하고 일이 풀리고 좀 좋은 게 아니라 그때마다 집안이 시끄러워. 그때마다 속상한 일이 발생해요. 이런 일이 벌어져도 예배 드릴 수 있겠습니까?
예배를 마치고 가면은 뭔가 좀 일이 잘 풀리고 뭔가 좀 평안하고 뭔가 좀 이 속 시끄러운 일이 없으면 좋겠는데 예배를 드릴 때마다 속이 시끄러워요. 예배를 드리기 전부터 예배를 드리고 나서부터 계속해서 속 시끄러운 일이 주마다 반복돼. 우리 그런 일 분명히 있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집안에 분란이 일어나고, 예배를 드릴 때마다 속 시끄러운 일이 일어나고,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이 녀석 죽여 살려고 싸우는 일들이 일어나지요. 그런데도 당신은 예배를 드릴 수 있냐 이겁니다. 한나는 드렸어요. 우리가 이 성경을 볼 때 되게 중요한 게 한나는 브닌나를 쳐 없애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한나가 사무엘을 얻었잖아요. 그럼 브닌나가 그 다음부터는 공격 안 했을까요? 저는 여전히 공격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브닌나의 문제는, 브닌나의 사실 공격의 핵심은 뭐냐면 한나가 아이가 없었기 때문에 한나를 공격한 게 아니에요. 남편의 사랑을 독차지하니까 공격한 거라고. 그런데 자식까지 낳았으니 얼마나 더 독차지했을 것이며, 그럼 그때마다 브닌나가 얼마나 공격을 했겠어요. 그런데 왜 한나는 아들을 달라고 했을까요? 그 브닌나의 공격을 이겨낼 내적인 힘을 달라고 기도한 거라고요. 바꿔 말하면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의 삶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그때마다 나를 괴롭히는 악한 영의 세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예배를 드릴 수 있느냐 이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예배를 지킬 수 있는가? 내 삶이 때로는 힘겨워지고 내 삶이 때로는 어려워지고 예배를 드릴 때마다 좋아지는 게 아니라 괴로워지고 그런 괴로움이 날마다 더한다 할지라도 그래도 나는 주님을 붙들고 살 수 있는가? 한나는 그렇게 살았고요. 사무엘이 그걸 보고 큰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도 예배를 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존중하시고 그를 경멸하는 자를 멸시하신다는 것을 그가 어렸을 때부터 삶으로 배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무엘의 삶도 말년에 피곤한 게 많았어요. 하지만 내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를 쉬는 죄를 결코 범치 아니하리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의 부모가 그런 예배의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됩니다. 나는 도대체 언제 예배드리고 싶어집니까? 평안할 때 예배드리고 싶어지고 일이 잘 풀릴 때 예배드리고 싶어지는 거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아시지만 이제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내 삶이 흔들릴 때도 예배드릴 수 있겠습니까? 내 삶이 곤고할 때도 예배드릴 수 있겠습니까? 예배를 드리고 나서 마음이 평안해지고 모든 일이 잘 풀리는 것이 아니라 더 속 시끄러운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래도 삶의 원칙을 분명히 세우고 예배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내가 그렇게 믿음의 기준을 분명히 두고 살아갈 때 아무리 네가 나를 요동하게 만들어도 아무리 네가 나를 흔들어도 나는 그래도 가서 예배 드린다.
네가 이제 이 브닌나가 격분하게 하다는 이 말이 히브리어 원뜻이 뭐냐면 천둥 번개가 치다예요. 천둥 번개가 치다. 네가 내 귀에다가 대고 천둥 번개가 치는 것처럼 나 괴롭혀도 나는 끄떡 안 해. 왜? 난 예배드리러 갈 거니까. 나는 끄떡 안 해. 왜? 난 하나님을 믿을 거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믿음 생활 결단하고 할 수 있느냐? 우리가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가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이며, 그런 예배를 자꾸만 등한시하고 예배 내가 속 시끄러운 일 있을 때마다 예배 쉬려고 하고 예배 안 드리려고 하고 이런 사람들이 결국은 어떻게 되냐? 하나님을 조롱하고 멸시하는 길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삶의 상황과 관계없이 끝까지 예배 드리는 것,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제는 결단하십시오. 나 마음 편할 때만 예배 드리지 않고 불편할 때도 예배 드리겠습니다. 정말로 때로는 여러분 교회 오기 싫을 때 많아요. 왜 없겠어요? 저도 가끔씩 예배 드리고 싶지 않을 때가 있는데 우리의 인생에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무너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고통이 찾아올 때, 환난이 찾아올 때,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신앙생활하기 싫죠. 더구나 결정적일 때 예배 드리러 오다가 교통사고 나잖아요. 그 교회 다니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저 교회는 은혜가 없어, 저 교회는 뭐가 없어 해가지고 그때부터 믿음이 뚝 떨어져요. 교회 안에서 안전사고 나잖아요. 그분들 그 다음 주부터 그 교회 안 다닙니다. 아예 믿음 생활 포기해버립니다. 우리의 믿음의 수준이 이렇더라고요. 좋은 일 생기면, 나쁜 일 생기면 팍 인상 쓰고 딴 종교 가버리겠다고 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수준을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경외, 경배라고 하는 것은 내 삶의 조건과 상관없이 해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내 삶의 조건과 상관없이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그 사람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가시죠. 이 믿음의 결단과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히브리서 10장 22절부터 25절까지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예배를 함께 드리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하나님을 조롱하는 자들은 한결같이 그 마지막에 비참했습니다. 그러나 나의 삶의 상황과 관계없이 끝까지 하나님께 예배하고 경배하는 자들은 마침내 주님께서 그의 이름을 높이셔서 저 하늘의 해와 같이 빛나는 의의 면류관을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의 삶에도 결단과 각오와 실천이 필요할 뿐입니다. 난 언제 예배드릴 겁니까?
언제나 어디서나 예배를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의 삶 끈질기게 이어가서 마침내 주님께서 예비하신 의의 면류관 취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 부르신 후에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내왔던 모든 시간이.